음성도 살짝 줄이고. 일단 저 이거 키도 잘 모르거든요? 일단은 해보죠. 아, 이것도 캐릭 골라야지, 캐릭. 저 원거리는 안 하려고요. 빈털터리? 아니, 이거 고인물용 아니야? 나 소울 처음 해. 너무 하드하지 않아? 뭐하지? 아, 나 선택장애 있는데. 조졌네. 힙스터 할 거면 알죠? 아니, 뭐 야털털이 하라고? 초반에 강하게 키우는 거 전 좋아요. 이게 맞나? 근데 이게 얼굴, <laughs> 얼굴은 안 바뀌고 몸만 바뀌, 몸만 바뀌는데요? <laughs> 아니, 이게 뉴비가 빈털털이 이거 굉장히 쉽지 않은 선택인데 그냥 조금만 더 노가다 하면 된다고? 그래. 어, 저는 이런 거 못해요. 작성 완료. 나 커마를 못해.
Godwyn the Golden was
이거 긴가요? 보려면은? 이거 스킵할게요. 못 참겠다. 이 너머 희망 필요하다. 손가락 유효하다. 뭔 소린지 모르겠네. 와, 야, 이쁘다. 아, 이 뚝배기. 대가리. 아, 타격감이 좋네. 때려. 아, 이게 가드를 때려서 깨야 되는 거구나. 아. 어, 이런 것도 있구나. 아니, 치명적인 일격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? <laughs> 아흥. 어, 오케이. 이런 느낌? 아, 오케이. 욕심내면 안 된다. 오케이. 이래서 트리가드 잡겠냐. 오케이. 마음대로 안 돼요, 아직. 처음이니까. 아, 얘 <laughs> 빡세네. 어. 그래, 진짜 그냥 안전하게 하면은 그냥 깨긴 하겠다. 이게 초반 보스라. 너무 욕심부려서 그래, 지금. 아, 저게 두 방 치고 거리가 멀면은 찌르는 건가? 야, 이걸 이렇게 여네? 아, 여기구나. 림그레이브. 이 많은 스트리머들이 갈렸던 트리가드. 아니, 트리가드 잡는 게 약간 국룰처럼 돼버렸던데. 어디 맛만 좀 볼까요, 트리가드? 어우, 야, 어우, 야, 씨발, 한 방에 갔는데요? 잠깐, 네.
어, 뭔가 보고 때리니까 늦어. 다 알고 때려야겠네. <gasps> 아, 이거 다섯 번 때린, 아니, 트리가드를 이렇게까지 잡아야 돼? 잡을 필요는 없긴 한데 뭔가 오기가 생기네. 달려와야지. 그렇지. 뻔하지. 아! 안돼. 안돼! 아니, 이게 한 대로 안 죽을 것 같으면은 갑자기 그냥 한 방에 보내버림. 아! 아! 야, 아니, 아! <laughs> 아! 아니, 시간차 공격 그냥 야무지네? 여기서 접는 사람 많겠구만. 하지만 나는 그런 것들 다 봐왔기 때문에 아직 이 정도로 굴복하진 않아. 어! 피하고 한 대. 피, 아니, 어! 어디서 눌러? 어. 빈털터리 아니었으면은 깼겠는데? 빈털터리라 못 깨는 듯? 진짜 개빡 집중해서 깨야겠다. 아, 지랄! 와, 이거를 쳐맞으면 어떡하냐, 너? 어, 나 눌렀는데요, 진짜로? 어, 나 눌렀는데요? 이 스페이스바가 이상한가, 이거? 또, 또, 또 아무 생각 없이 한다, 또. 정신 안 차렸어, 아직도. 아, 진짜, 이 씨발, 이거. 이거에 한 방에 가니까 그냥 개빡치네. 왜 트리가드를 잡는다고 해가지고. 와, 야, 이걸, 이걸 쳐맞는 지경까지 왔다고? 이런 맙소사. 야, 딴 걸로 해보자. 내가 이게 거지라서 못 깨는 건지, 실력이 없어서 못 깨는 건지, 그걸 알아야겠어. 아, 근데 방랑기사가 진짜 국밥이긴 하다. 국밥 해봐. 그래, 트리가드 이 자식아, 내가 갇혀입고 왔다. 야, 덤벼.
야, 이걸로 하면은 금방 깨겠다. 이걸로라도 빡집중해서 깨고 방종하자. 나 같은 이 소울 초보는 거지를 아직 감당할 수 없어. 아니, 미쳤나? 설마 이걸로도? 이걸로도 못 깨면은 진짜 안 된다. 아우, 씨. 어, <laughs> 와, 아니. 괜찮아, 이 캐릭터에 슬슬 이- 익숙해지고 있어. 거지로 단련됐던 나의 피지컬이 나오고 있다. 야, 안 닿았잖아. 억지 부리지 마. 아니, 이 새끼 안 닿았는데 닿은 척하네? 아, 안 된다. 이 미친. 아니, 뭐하니? 어디 갈수록 이게 사람이 퇴화하는데? 아, 지랄. 나는 소울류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인가? 안 보이잖아, 안 보이잖아, 안 보이잖아, 안 보이잖아. 아, 아, <laughs> 아니, 이게 타이밍이 이렇다고? 아, 타이밍 잘 잰 거 같은데? 지금, 아니, 이런, 씨발. 아, 씨발. 헤이? 아, 뭐하냐. 왜 한 대를 더 쳐, 거기서. 학습 능력이 없어? 못 참아. 그렇게 절제력이 없어? 왜 이걸 못 깨? 이 간단한 걸 왜 못 깨냐? 아, 아, <laughs> 아, 젠장. 아니, 이걸로도 못 깨면은 난 진짜 문제가 있는 건데. 아니, 왜? 아, 지랄. 와, 나 설마 설마 했다, 구르면서. 방패 저거 피격 판정이. 이걸 못 깨고 있는 내가 너무 싫다. 이걸 이렇게 오래 걸린다. 아무리 소울류가 처음이라고는 하지만.
아, <laughs> 드디어 깼다, 이 개, 이거. 이 씨발, 이 새끼 때문에 지금 몇 시간 날린 거야, 지금. 아, 나 이 새끼 진짜. 족밥 새끼가 이거. <laughs> 그래도 깼다. 거지로 깨진 않았지만. 어, 근데 엘든링, 어, 재밌네요. 방랑기사는, 예, 한 시간 반 만에 깼네요. 거지는 네 시간을 했는데 못 깼었는데.